한국 가요계에서 빈예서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진정성 있는 예술가로 자리 잡고 있다. 그녀는 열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대중 앞에 섰을 때부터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열정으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다. 빈예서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관객과 깊이 교감하고 동시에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그녀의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수많은 도전, 그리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고난이 있었다. 빈예서의 음악 여정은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녀는 부모님이 즐겨 들었던 트로트를 통해 이 장르와 처음 만났다. 그녀는 트로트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에요. 사람들의 삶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음악이죠. 저는 이 음악을 통해 제 감정을 전하고 싶었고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고 싶었어요. 라고 말했다. 빈예서는 십 대 초반부터 자신의 재능을 발전시키기 위해 연습실에서 긴 시간을 보냈다. 그녀는 처음에는 제가 잘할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매일 연습하고 무대에서 조금씩 배워가며 성장하는 제 자신을 느낄 수 있었죠. 라고 회상했다. 그녀의 열정은 단순한 재능을 넘어 그녀를 독보적인 트로트 가수로 성장시켰다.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 성공을 거두며 트로트계의 신예로 떠올랐다. 그녀의 맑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녀의 무대 매너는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로서의 자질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빛나는 순간 뒤에는 대중의 기대와 무거운 책임감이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제가 어린 나이에 성공했다고 부러워하지만 사실 그 성공 뒤에는 무거운 책임감과 압박감이 있어요. 무대 위에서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부담이 때로는 너무 크게 다가오기도 했죠 라고 그녀는 고백했다. 빈예서는 종종 스스로를 격려하며 어려움을 극복했다. 힘들 때마다 제게 힘을 주는 것은 무대에 설 때의 행복감이에요. 관객들이 저의 노래를 듣고 감동받는 모습을 볼 때 저는 이 길을 선택한 것이 옳았다는 것을 다시 느낍니다 라고 말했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음색을 넘어 깊은 감정을 담고 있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녀는 노래는 제게 있어 가장 솔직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 저는 관객들과 진정으로 연결되는 것을 느낍니다 라고 말했다. 유명 엠씨 신동엽은 그녀의 공연을 보고 수많은 무대를 봤지만 빈예서의 노래는 특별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이 울림을 줍니다라며 극찬했다. 빈예서는 트로트를 통해 사람들의 삶에 공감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자신의 음악에 담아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빈예서의 성공 뒤에는 그녀를 끝없이 지지해주는 가족의 존재가 있었다. 그녀는 가족은 제게 가장 큰 힘이에요.
제가 흔들릴 때마다 제 곁에서 저를 붙잡아주는 사람들이 바로 가족입니다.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특히 그녀의 부모님은 그녀의 꿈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며 그녀가 음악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했다. 부모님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그들이 주는 안정감과 사랑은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최근 빈예서는 예기치 못한 교통사고를 겪으며 큰 충격을 받았다. 사고는 그녀와 매니저가 이동 중 잠시 들른 편의점에서 발생했다. 다행히 그녀와 매니저는 차량 밖에 있어 큰 부상을 피할 수 있었지만 사고는 그녀에게 정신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다. 그 순간 저는 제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지를 다시금 깨달았어요. 가족과 매니저, 그리고 팬들이 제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생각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라며 그녀는 당시의 심정을 털어놓았다. 이 사고는 그녀에게 주변 사람들의 사랑과 지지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고 그녀는 이를 계기로 더 강해졌다. 저는 이 사고를 통해 더 조심하고 더 감사하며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라고 말했다. 다가오는 추석, 빈예서는 한일 톱텐쇼의 멤버들과 함께 자신의 집에서 명절을 보낼 예정이다. 이는 매년 멤버들이 돌아가며 명절을 함께 보내는 전통으로 올해는 빈예서의 차례였다. 빈예서의 어머니는 멤버들을 환영하기 위해 일찍부터 준비를 시작했다. 그녀는 각 멤버들의 음식 취향을 세심히 파악하며 전통 한식부터 현대적인 요리까지 다양한 음식을 준비했다. 빈예서는 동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제게는 큰 행복입니다. 이번 명절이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설렘을 표현했다. 빈예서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가진 가수일 뿐만 아니라 선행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고향 초등학교와 고등학교에 장학금을 기부하며 학생들에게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제가 받은 사랑을 다시 나누고 싶었어요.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합니다라며 그녀는 자신의 선행의 이유를 설명했다. 빈예서의 선행은 단순히 물질적 지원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진심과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는 행동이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지역사회에서 큰 자부심을 불러일으키며 후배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는 계기가 되었다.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 성공을 거두었지만 여전히 배우고 성장하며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녀는 음악은 제 삶의 전부입니다. 제가 노래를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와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제게는 가장 큰 행복입니다. 라며 음악에 대한 열정을 전했다. 앞으로도 빈예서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교감하고 그녀만의 독창적인 색깔로 무대를 빛낼 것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여정을 넘어 꿈과 열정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메시지가 될 것이다. 빈예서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녀는 자신의 목소리와 진심으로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자신의 음악을 통해 세상을 더욱 밝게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할 것이다.